어느덧 12월 중순에 접어들었습니다. 오늘 아침도 찬 공기가 머물며 쌀쌀하게 시작하고 있는데요. 낮부터는 기온이 17도까지 오르면서 다소 온화해지겠습니다. 다만 일교차가 10도 안팎으로 크게 벌어지는 만큼 옷차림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기압골의 영향을 차차 받으면서 비가 가끔 내리기 시작하겠는데요. 이번 비는 내일 오전까지 이어지겠고 예상 강수량은 1mm 안팎으로 많지는 않겠습니다. 한편 내일 오전에 높은 산지에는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지면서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리겠습니다. 오늘은 대체로 구름 낀 가운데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고 공기질은 깨끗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보겠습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북부 8도로 시작하고 있고요. 서부 12도, 남부는 10도로 다소 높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북부 17도까지 오르겠고 서부 16도, 산지는 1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도서 지역은 종일 흐리겠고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제주 전해상에서 다소 잔잔하게 일겠는데요. 오늘 항해나 조업하기 무난하겠습니다. 내일까지 이어진 비가 그친 뒤에는 목요일 아침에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겠는데요. 토요일 오후에 또 한 차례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